모든 분들에게, 예배에 우리 참여한 모든 분들에게 하나님의 큰 은혜와 축복이 우리 넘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 앞에 있는 분들하고 서로 우리 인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우리 최고의 은혜를 받읍시다 하고, 오늘 우리 제목을 소제와 이 감사라고 하는 그런 그 제목을 드는데, 소제는 뭐냐면 예배 드릴 때마다 감사하는 것이 소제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감사를 회복할 뿐만 아니라 오늘 우리 감사를 뭐 회복할 중요한 이유를 반드시 우리는 깨달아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여기 감사예물을 드린 손길 위에 또 이렇게 우리 기도하는 뭐요 장로님 위에, 장로님이 그러더라고요. 오늘 이렇게 예배할 수 있는 교회에 오늘 이렇게 참여하게 된 것을 너무너무 감사하다는데, 오늘 우리는 감사를 회복할 중요한 이유를 깨달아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예배할 때마다 감사가 없다고 하면 그것은 뭐요? 불신자의 상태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상태는 뭐요? 절대 어떤 일이 있다 할지라도 흑암을 이길 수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받은 것에 대한 진정한 감사가 없다는 것은 그 축복과 관계가 없다는 말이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심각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어떤 분이 그런 얘기를 해보니까 자기는 이게 불교에 가가지고 큰 체험을 하게 됐는데, 불교에 가서 방언도 하고 이제 이렇게 정말 이렇게 고질병도 이제 이렇게 불치병도 전부 다, 다 고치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영적인 문제가 뭐야 해결되지 않아가지고 그래서 다시 이렇게 교회로 가게 되겠다 하는데, 다시 자기는 뭐야 이 절간으로 갈까 교회로 갈까 염려하다가 나중에는 결코 이렇게 교회로 가게 되는데, 왜 가게 되냐면 정말 이분이 뭐야 이 복음을 정확하게 듣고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정확하게 듣고 나니까 이제 이분은 뭐야 너무너무 감사해서 이제 이렇게 교회로 가서 신앙생활을 했다고 하는데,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오늘 모든 우리 기독교인들은 정말 이렇게 이런 그 믿음 위에서 모든 것들을 다 시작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아는 초대교회도 오늘 세 가지 이유에서 뭐야 모든 일들을 시작했는데, 그것이 바로 뭐냐면 오늘 이 초대교회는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깨닫고 이 모든 일들을 시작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많은 교회들이 예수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강조하지 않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강조 안 하기보다는 강조할 내용이 없어가지고 뭐요 한두 번은 이렇게 강조하다가 오늘 예수가 돌아오는 사실을 뭐요 한두 번 이렇게 강조하다가 계속 이렇게 강조되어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강조하지 못하니까 오늘 이렇게 정상적인 이런 그 교회가 되지 못하고, 오늘 이 강조해야 될 내용이 없어지니까 점점 더 뭐 교회는 이렇게 문을 닫게 되고 어두워져 가게 되고 무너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교회는 뭐 계속 이렇게 예수가 돌아오는 사실을 강조해야 되는데, 그것이 강조되지 않다 보니까 어떤 일이 생깁니까? 이제 이렇게 설교할 때도 그렇고 너무나도 뭐요 재미있는 삶에 관한 이런 그 이야기로 또 이렇게 재미있는 뭐요 이런 그 사건들로 이렇게 많이 해주고 있는데, 정말 우리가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계속 이렇게 듣는다고 하는 사실은, 오늘 이렇게 예수가 그리스도라는 사실을 뭐요 계속 이렇게 들을 수 있는 이런 그 교회가 없게 된다고 하는 것은 정말 이렇게 무서운 이런 그 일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영적인 문제인 것을 볼 수가 있어요. 그러나 우리 강단에 설 때마다 풍성한 이 그리스도, 모든 문제 해결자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로 계속 우리가 나온다고 하면 바로 그 교회는 뭐예요? 복음 있는 교회예요. 우리가 정말 이렇게 영원히 뭐 찬양할 그런 그 교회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마귀가 뭐라 그랬습니까? 마귀는 다른 말은 다 한다 할지라도 예수 이야기는 뭐예요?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말은 절대 하지 말라고 오늘 마귀는 늘 이렇게 강조하고 있잖아요, 지금. 그러니까 이 말을 알아들었던 이 베드로가 뭐라 그랬습니까? 오늘 이렇게 이 천하의 구원 얻을 만한 이런 그 이름이 예수 이름 외에는 뭐예요? 이제 없다고, 우리에게 주신 적이 없다고 오늘 베드로는 고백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초대교회는 정말 이렇게 예수 그리스도로 모든 것을 다 시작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뭐냐? 초대교회는 예수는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이제 이 초대교회는 모든 것들을 다 시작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들은 이렇게 예수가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나니까 임마누엘에게 비밀이 뭐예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이 비밀을 누리게 되고 또 성령 충만한 그 비밀을 누리게 됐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이 초대교회는 하늘 보좌의 축복과 능력을 날마다 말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도 부활하시고 난 이후에 사십 일 동안 주로 하신 말씀이 뭡니까? 오늘 이렇게 예수가 그리스도요 하나님의 나라의 일을 뭐요? 이제 이렇게 부활하시고 난 뒤에 사십 일 동안 말씀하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하고 나니까 어떤 일이 벌어졌냐? 이제 곳곳에 뭐의 증거가 나타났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로, 예수는 그리스도요, 예수 그리스도는 모든 문제 해결자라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나면 이제 우리는 가는 곳곳마다 증거가 나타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거기는 어떤 일이 벌어지냐? 거기에도 뭐요? 사람을 만났는데도 거기에도 뭐요? 큰 역사가 일어날 뿐만 아니라 또 정말 이렇게 그것 때문에 완전히 이렇게 개인이 살고 우리 가문이 살고 심지어 뭐요? 모든 우리 이제 기능도 살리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에게 주어진 이 모든 기능은 전부 다 뭐냐? 복음 때문에 뭐요? 주어진 이 기능이기 때문에 그 기능 가지고 정말 우리가 이 지역을 살리고 또 모든 민족을 살리는 이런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이 제자들은 전부 다 예수가 그리스도라고 하는 사실을 분명하게 붙잡고 모든 현장에서 이상의 이 비전을 가진 제자들을 뭐 찾아서 세우고, 심지어 뭐야 이제 말씀에 말씀을 모든 곳에 뭐야 가지고 가지고 말씀 운동을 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모든 지역의 문화를 전부 다 다 복음으로 장악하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고, 심지어 뭐냐 지역 지역 모든 곳곳마다 오늘 나라마다 전부 다 다 이 복음으로 완전히 다 정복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이상의 이런 그 축복이 되어진다고 하면 우리는 참 이렇게 이런 그 비밀을 깨닫고 이런 그 축복이 뭐에 되어진다고 하면 우리는 참 이렇게 예배하면서 주님 앞으로 나올 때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게 되고, 이것이 바로 뭐냐면 오늘 우리 제목에 있는 대로 소제 이렇게 의미를 깨닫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과의 모든 관계가 회복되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우리가 특별히 뭐요, 자녀에 대해서 자녀가 이 부모에 대한 감사가 없다고 하면 오늘 이게 부모 자녀 간의 관계가 완전히 다 무너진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스승과 이 제자도 마찬가지입니다. 오늘 스승과 제자의 이런 그 관계가 무너진 것은 바로 뭐 때문에 그러냐? 오늘 이렇게 이 감사가 없는 것은 뭐냐? 사제지간의 이 관계가 완전히 다 무너졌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교회 나와가지고 정말 이렇게 예배에 감사가 없다고 하는 것은 뭐예요? 예배 드리는데도 불구하고 감사가 없다고 하는 것은 정말 이렇게 하나님과의 관계가 완전히 다 무너졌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첫 번째로 우리 하나님 앞에 정말 이렇게 날마다 소제를 드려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민족이 애굽에서 애굽의 저주 가운데서 나왔을 때 제일 첫 번째 드린 것이 뭐냐면 번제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드린 것이 바로 이 소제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소제를 이들은 어떻게 드렸습니까? 오늘 레위기 일 장에는 오늘 번제를 드리고, 레위기 이 장에는 뭐요? 우리가 다 읽진 않았지만 십육 절까지 다 읽진 않았지만 뭐요? 이제 이들은 뭐요? 이제 하나님 앞에 소제를 드리는데 어떻게 드리느냐? 오늘 여기 일 절에 보니까 누구든지 소제 예물을 여호와 앞에 드리거든 고운 가루로 예물을 삼아 그 위에 기름을 붓고 또 그 위에 뭐요? 유향을 놓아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이 절에는 또 뭐냐면 정말 이렇게 이 모든 것을 뭐요? 아론의 자손 제사장들에게로 가져갈 것이요. 제사장은 그 고운 가루과 기름과 그 모든 유향을 가져다가 그 기념물로 제단 위에서 불사를 치니 이는 화제라 여호와의 향기로운 냄새나 그랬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오늘 여기 사 절을 보니까 뭐예요? 유월절의 의미를 잃지 말고 하나님 앞에 이제 이렇게 소제를 드리라고 말하는데, 오늘 사 절을 보니까 내가 화덕에 구운 것으로 소제 예물을 드리거든 고운 가루에 기름을 섞어 만든 무교병이나 기름을 바른 무교전병을 뭐요? 드릴 것이라 했습니다. 다시 말하면 뭐요? 유월절에 이 구원받은 이 의미를 뭐요? 잊어버리지 말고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또 소제를 드릴 때는 어떻게 하냐? 오 절을 보니까 누룩을 넣지 말라 그랬습니다.
우리는 정말 예배 드릴 때 보면 내는 뭐야, 멋있게 하기 위해서. 그런데 오늘 여기 보니까 절대 이렇게 소제를 드릴 때는 누룩을 넣지 말라 그랬습니다. 다시 말하면 인간의 구미에 맞게 이렇게 예배 드리지 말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십일 절을 보니까 여기다가 꿀을 넣지 말라 그랬어요. 오늘 여기 십일 절을 보니까 꿀을 넣지 말라는데 이 꿀은 바로 뭐냐, 사람을 위한 것이고 하는 것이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예배 드릴 때 꿀을 넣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도 가장 먼저 뭐요? 처음 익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라고 오늘 여기 십이 절에 가르쳐주고 있는데 십이 절에 보니까 처음 익은 것으로 그것을 여호와께 드릴지니 드릴지라 향기로운 냄새를 위하여는 제단에 뭐요? 올리지 말지며 그랬습니다. 어떤 사람은 정말 그래서 감사하는 사람은 뭐요? 처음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 때문에. 그러나 어떤 사람은 처음 이렇게 식물보다 처음 것보다는 뭐예요? 우리가 모든 이렇게 곡식이 보면 처음 익은 것보다는 그 두 번째 익은 것이 훨씬 더 이렇게 가치가 있고 이렇게 보기가 좋잖아요. 좀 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에게 처음 익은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어떻게 되느냐? 오늘 여기 십삼 절을 보니까 깨끗하게 하여서 이렇게 드리라고. 오늘 여기 십삼 절에 보니까 뭐라냐면 내 모든 소제물에 깨끗하게 해서 소금을 치라 그랬습니다. 내 하나님의 언약의 소금을 내 소제에 빼지 못할지니 내 모든 예물에 이렇게 소금을 드릴지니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 소제를 드릴 때 오늘 이렇게 기름과 유향으로 우리 유월절의 비밀을 깨닫고 우리 처음 익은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드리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 앞에 오늘 우리가 예배 드릴 때마다 오늘 이런 그 감사하는 마음을 가지고 구원받은 것에 감사하고 예배 드릴 수 있는 것에 감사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정말 이렇게 아무런 불순물이 섞이지 않은 이렇게 소금을 쳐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하나님 앞에 깨끗하게 드리는 이런 그 예배를 드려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느냐? 두 번째는 뭐 여기에는 반드시 뭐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어떤 의미가 냐면 유월절에 이 무교병을 먹는 것과 같은 이런 의미인데 오늘 사단의 권세에서 완전히 해방받은 의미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전부 다 예수 믿고 사단의 손에서 완전히 다 해방되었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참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그뿐만 아니라 이제 이렇게 무교병을 넣지 말라고 했는데, 왜냐하면 이제 이렇게 출애굽을 준비하는데 이제 이렇게 여기다가 누룩을 뭐야 무교병을 뭐에 넣지 말고 맛있는 것을 뭐에 넣으면 어떤 일이 생기느냐? 이제 이렇게 출애굽하고 이제 사십 년을 가야 되는데 오늘 사십 년을 가는 동안에 오늘 이렇게 이 거기다가 맛있는 이런 그 조미료를 섞게 되면 뭐야, 이제 문제가 생기잖아요, 전부 다. 저도 이렇게 보니까 특별히 뭐 이 결혼식에 이 뷔페 가서 먹고 나면 먹을 때는 너무너무 맛있고, 또 이 뷔페에 가면 뭐야, 너무너무 이렇게 음식이 많으니까 욕심을 내게 되잖아요, 전부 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 먹어보고 저것도 하나 먹어보면 나중에는 결코 뭐냐, 이제 이 뷔페를 먹고 나면 반드시 뭐야, 입이 써가지고. 근데 왜 그런 증세가 나타나나 봤더니 조미료를 너무 많이 넣으면 뭐야, 이제 그런 그 증세가 나타나더라고요, 전부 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전부 다 하나님께서 구원해 주시고 오늘 출애굽해야 되기 때문에 이들에게는 절대 뭐야, 무기병을 넣지 말고 이제 맛있는 것을 넣으면 가는 도중에 뭐 썩기 때문에 아무것도 넣지 않으면 어떤 일이 생기냐, 이제 그 음식은 오늘 이 출애굽해서 사십 년을 지나기까지 참 이렇게 문제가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전에도 제가 이렇게 이 우즈베키스탄의 사마르칸트에 가니까 이 빵이 뭐야, 너무너무 뭐야, 보기가 좋고 먹음직스럽더라고 보니까. 그 빵 하나가 삼 킬로그램거든요. 빵 하나가 둥그런 게. 그래서 우리 성도님들 뭐 생각하고 그 무거운 빵을 네 개를 사가지고 들고 왔더니 우리 성도님들 하나도 안 먹더라고 보니까. 제가 혼자 한 달을 먹었다니까. 왜냐? 그 빵은 맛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 빵은 한 달, 삼 개월, 일 년을 내비둬도 상하지 않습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정말 이렇게 하나님 앞에 이 출애굽을 준비하면서 이제 정말 이렇게 미래를 준비하면서 감사하면서 가라고 이런 거 말씀을 주셨기 때문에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이렇게 구원에 대한 감사를 날마다 우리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구원받은 것이 얼마나 감사합니까? 억만죄악 가운데서 영원히 모여 구원해 주신 것에 대해서 날마다 우리는 감사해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도 보면 불신자들 가운데 백 명 가운데 구십 명은 전부 다 뭐야, 이 점쟁이들의 말을 듣고 무속인의 말을 듣고 사람들의 말을 듣고 뭐 전부 다 살아가잖아요, 전부 다. 그러니까 이제 정말 이렇게 영적인 문제가 계속 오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가지고 이제 이 모든 영적인 문제에서 우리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축복을 마음껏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세 번째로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제 구원받은 것에 감사하고 오늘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예배드릴 수 있는 것에 감사하는 이 감사가 완전히 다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진실로 감사가 회복되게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오늘 구원받은 자에게는 반드시 뭐요? 하나님께서 증거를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 에베소 일 장 삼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뭐요? 정말 바울이 그랬잖아요, 전부 다. 오늘 이게 찬송하리로다였고, 심지어 이 빌립보서 사 장 십 절에서 십삼 절에 보니까 뭐요? 이제 바울은 오늘 이렇게 구원받고 난 뒤에 오늘 바울이 뭐요? 이, 이 구치소 안에 감옥 안에 있으면서도 뭐요? 하나님 앞에 감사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오늘 이렇게 이 다니엘처럼 다니엘서 육 장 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다니엘은 뭐요? 응답의 비밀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다니엘은 참 이렇게 자기가 죽을 줄 알면서도 뭐요? 하나님 앞에서 무릎을 꿇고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기도했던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바울도 역시 마찬가지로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니까 모든 염려거리를 감사함으로 간구하라고 가르쳐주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너희 모든 것을 정말 이렇게 하나님께 맡기고 기도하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모든 것들을 전부 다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전부 다 지키실 것이라고 약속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정말 이렇게 구원받고 난 뒤에 이런 그 감사가 회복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치유의 비밀도 허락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좀 전에 우리가 봤지만 빌립보서 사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뭐야? 이제 감사가 회복되면 모든 영적인 문제도 전부 다 치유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감사하는 축복을 우리 모든 성도님 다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에게는 살다 보면 여러 가지 이런 문제들이 생기는데 우리 베드로전서 오 장 칠 절에서 팔 절에도 보면 그런 말 있잖아요. 근신하라 깨어라. 너희 대적 마귀가 우는 사자처럼 뭐야? 산길을 찾아 다닌다고 하는데 우리는 정말 이런 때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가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우리가 감사하게 되면 모든 것은 전부 다 이제 이렇게 우리에게 축복으로 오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날마다 뭐요? 하나님이 주신 이 축복을 우리는 증거를 가지고 살아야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시고 우리를 축복하신 이 비밀을 뭐요? 바울은 깨닫고 어떤 고백을 했습니까? 오늘 이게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 골로새서 이 장 이 절에서 이제 삼 절에 보니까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 모든 지혜와 지식과 이제 이 보화가 전부 다, 다 감춰져 있다고 오늘 이렇게 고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그냥 감사하지 마시고 우리가 이 구원받은 것에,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예배드릴 수 있는 것에, 우리가 이렇게 어려운 중에 모여 사는 것에 정말 감사한 마음을 가지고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오늘 예수도 안에 모든 것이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그랬잖아요. 예수도 안에 모든 이 지식과 지혜와 이제 이 보화가 전부 다, 다 감춰져 있다고 가르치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우리의 모든 삶을 이제는 우리 정말 이렇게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있는 말씀처럼 이제 우리는 우리가 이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이제는 우리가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뭐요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내가 이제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그랬습니다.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그런 사람에게는 어떤 역사가 일어나냐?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누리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요셉이 뭐야? 창세기 삼십칠 장 일 절에서 십일 절을 보니까 꿈을 꾸고 난 뒤에 뭐야? 꿈을 이야기하고 난 뒤에 여러 가지 그 비난을 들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요셉에게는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의 축복을 뭐야 누리니까, 임마누엘에게 증거를 가지고 있으니까 뭐야? 전혀 이렇게 문제가 되지는 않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도 정말 이렇게 구원받은 이 비밀을 깨닫고 하나님께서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이 비밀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이 비밀을 가지고 우리는 정말 이렇게 오늘부터 우리 세계를 정복하는 이런 그 비밀을 가지고 날마다 우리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세계를 우리 정복하는 비밀은 바로 뭐냐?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항상 우리는 뭐야? 구원받은 우리 백성들은 항상 기뻐하면서, 오늘 우리 구원받은 여러분은 얼마나 기쁩니까? 우리가 아무리 이렇게 대한민국에 살고 있지만 우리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로 이 천국의 배경 속에 살고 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하면서 쉬지 말고 하는 기도하면서 우리는 범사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되면 반드시 우리는 뭐야? 세계를 정복할 수 있는 이런 축복을 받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가 이렇게 가는 곳곳마다 모든 흑암의 세력은 전부 다 무너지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사단이 지금도 우리를 공격하러 왔다가, 그래서 제가 이, 이 주보에다가 우리 병원에 이렇게 가서 수술하고 치료받고 있는 분들을 제가 이렇게 주보에다 잘 안 싣거든요. 왜냐하면 그 소리를 이 마귀가 듣고 우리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자꾸 건드리더라고 보니까. 그래서 옛날부터 뭐야, 내가 주보에다 잘 안 실어요. 그러니까 어떤 분은 좀 섭섭해 하는데, 오늘 사단은 지금도 뭐야, 우리를 이렇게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을 사단은 지금도 공격하러 왔다가 이제 우리가 감사가 없으면, 구원에 대한 이 감사가 없고 구원에 대한 이 감격이 없으면 이 사단은 우리를 이렇게 공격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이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항상 기뻐하고 쉬지 말고 기도하고 범사에 감사하게 되면 이제 이 사단은 뭐야? 우리에게 왔다가 우리를 이렇게 공격하러 왔다가 완전히 다 무너질 수밖에 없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 앞에 정말 예배를 통해서 우리 감사하는 그런 그 삶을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뭘 가지고 그러면 감사하느냐? 우리 감사의 내용이 분명히 있어야 되거든요, 전부 다. 우리는 정말 이렇게 성삼위 하나님의 비밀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는 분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성삼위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축복해 주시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어요. 오늘 여호와 하나님께서 보이도록 이렇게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요, 또 지금도 뭐 보이지 않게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 바로 이게 성령 하나님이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맞는지 우리는 정말 이렇게 그 이름을 뭐야 불러보면 반드시 뭐야 성령께서 역사하시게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비밀을 가지고 우리 모든 성도님들은 정말 기도하면서 하나님이 주시는 최고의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렇게 우리에게도, 우리에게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도 오늘 세절기의 축복을 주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에도 이 유월절, 세절기에 이런 그 유월절과 오순절과 이 수장절의 축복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유월절은 뭡니까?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오늘 오순절은 뭡니까? 우리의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시고, 수장절은 바로 뭡니까? 이제 이렇게 정말 모든 것을 모아가지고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다고 하는 사실입니다. 이 비밀을 확실하게 알고 날마다 하나님 앞에 감사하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런 사람들을 통해 가지고 하나님은 어떤 역사를 일으키느냐? 오늘 우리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있는 말씀처럼 오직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시면 세계를 정복할 수 있는 땅 끝까지 증인되는 이런 축복을 주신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비밀을 우리가 깨닫고 지금부터 우리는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의 이름으로 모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기를 시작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반드시 우리의 삶에 하나님의 큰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니까 복음을 위해서 헌신하게 되고 또 복음을 위해서 뭐요? 우리가 살아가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우리에게는 뭡니까? 오늘 좀 전에도 우리 장로님이 기도했던 것처럼 우리 교회에 이렇게 이 표현은 뭐냐? 다른 표현 없습니다. 물론 뭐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는데 모든 뭐 하나님의 시간표에 의해 가지고 우리 세계를 복음하는 것이, 이 지역을 뭐에 살리는 것이 저와 여러분의 소원이요, 또 우리 교회의 뭐의 소원이요, 하나님의 소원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비밀을 확실하게 깨닫고 땅 끝까지 우리 모든 성도님은 이 축복을 우리 누릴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결론을 말씀을 드리는데, 두 가지 이렇게 예배에 성공하면 반드시 축복을 누리는데, 우리는 모든 것에 예배에 성공하면 모든 것에 우리는 성공할 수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성막에서 이제 우리는 정말 이렇게 생활 속에서 이제 우리는 모든 삶 속에서 이제 하나님 앞에 정말 이렇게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으로 오늘 감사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큰 축복을 누리는 이런 역사가 일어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이제 우리 다음 주일은 맥추감사 주일로 하나님께서 우리를 뭐에 구원해 주시고 우리를 정말 이렇게 어려운 가운데도 인도해 주셨다고 하는 사실을 깨닫고 이제 우리 다음 주일로는 맥추감사 주일로 하나님 앞에 드리는 그런 삶을 살아감으로 하나님 주시는 최고의 축복을 누리면서 살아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를 구원해 주시고 하나님 앞에 예배할 수 있는, 감사하면서 예배할 수 있는 이런 축복 주신 것을 감사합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하나님 아버지의 예배가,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찬송과 기도와 말씀이 끊이지 않도록 하나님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